자, 문제에서 십 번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십 번을 보시게 되면 영 도씨 일 기압에서 기체 A, B, C에 대한 자료이다. A에서 C 중에서 가가, 가가 무엇이냐면 분자량이 가장 큰 아이가 누구니? 라고 물어봤고, 나는 지, 나에서는 질량이 가장 큰 애는 누구니? 라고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다에서는, 다에서는 몰수가 가장 큰 애가 누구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제 표를 보고 해석하는 거예요. A, B, C가 놓여져 있고 분자량, 그 다음에 질량, 그 다음에 부피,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사십사, 그 다음에 오십, 그 다음에 음 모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모르고, 그 다음에 이십오, 이십오에 여기에 얼마? 십육, 그 다음에 이쪽에는 십육 점 팔, 그 다음에 얘는 모르고 여기서 오 점 육. 이럴 때 지금은 연습하는 거니까 연습하니까 그대로 가자. 일 몰일 때 한번 써보는 거야. 공식을. 일 몰일 때 몰수는 분자량 분의 질량이고, 여기서 이제 분자수가 없으니까 이십이 점 사 리터 분의 부피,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그대로 가자. 왜 숫자가 하고 많은 숫자 중에 십육 점 팔이라는 숫자가 왜 나왔겠냐는 거지. 느낌 오세요? 얘가 사분의 삼이라는 거 느껴져? 그러면 이게 뭐가 된 거야? 얘가, 얘가 사분의 삼이 된 거예요. 근데 분자량이 얼마야? 얘가 지금 사십사지. 얘가 사십사야. 그러면 얘 질량은 얼마여야 되니?
사십사,
삼십사. 됐어요. 그 다음 거 보자. 그 다음 거를 봤더니 여기서 한번 지우고, 이제 지우고, 여기 보자. 분자량분의 질량 오십분의 이십오, 이분의 일이네. 이분의 일이야. 일 몰일 때가 이십이 점 사 리터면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여야 돼? 여기는 십일 점 이 리터가 으쌰 되겠지요?
십일 점
되었나요? 음흠. 마지막 거. 여기서 마찬가지. 왜 이런 숫자가 나왔겠냐고. 느낌 오려나? 얘가 얼마야? 십육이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
육십.
십육 곱하기 사가 돼야겠지. 음. 그러면 이제 가자. 분자량이 제일 큰 건 누가 봐도 얘가 C인 것 같다. 그 다음에 질량이 제일 큰 건 누구야? 아, A인 것 같아. 그 다음에 부피가 제일 큰, 어, 몰수가 제일 큰 건 얘는 사분의 일이고 얘는 이분의 일 몰이 된 거고 얘는 이분의 일 몰이 된 거고 얘는 사분의 일 몰이 되어진 거니까 아, 얘가 A가 답이 되겠다.
되었습니까? 오케이. 요, 그러니까 틀려도 괜찮아. 지금은 일월달하고 이월달. 아, 이월달 가면, 이월달 가면 우리 이제 뭘 배울 거냐면 이 단원에서 이제 주기율 배울 거거든. 그때 이월달에도 요 관련된 문제들은 일월달에 끝나. 그래도 이월달 되면 이걸 계속 줄 거야. 이 단원 숙제, 일 단원 숙제를 계속 줄 거야. 왜냐하면 일 학기가 되면 일 학기 중간고사가 일 단원, 이 학기 일 학기 기말고사가 이 단원이거든. 이 단원은 실수 싸움이야. 그러니까 실수니까 어렵다 쉽다 아니라 포인트만 잡고 실수 싸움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일 학기 중간고사 일 단원이 패가 엄청 갈려. 얘를 내가 얼마큼 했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얘는 꼭 수능 특강까지 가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기본적인 지금 여기 있는 문제가 난이도가 낮은 거야. 얘네가 충분히 익숙해지잖아? 그러면 장담해. 수능 특강 고삼들이나 재수생들이 푸는 문제가 어렵지 않을 거야. 여기에다 살이 붙는 거거든. 근데 살, 기본에다 살까지 붙은 걸 한꺼번에 공부하면 힘들어서 먼저 베이직 먼저. 그러면 그게 익숙해지면 살 붙은 것만 하면 되거든. 그래서 장담하는데 화학은, 화학하고 물리는 그래. 화학하고 물리는 일 학기 중간고사가 키워드야. 걔를 잡아야 돼. 근데 생명과학은 조금 달라. 생명과학은 일 학기가 안 중요해. 일 학기에서 딱 하나. 흥분의 전도만 포인트 잡아야 돼. 그리고 생명은 유전이지. 그래서 지금 유전을 배워야 되는 이유가 여름방학 때 유전 배워놓고 기말고사, 아니 중간고사 때 어, 보통 시험 범위가 어떠냐면 멘델의 유전, 아니 사람의 유전하고 유전병은 전까지가 중간고사, 이 학기 기말고사가 유전병하고 환경이야. 그러니까 이 학기 다 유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말하면 뭐하지만 지금 다니고 뭐 안 하고 있고 혼자 하는 친구들 잘 유심히 무엇보다 시간 쪼개서 일주일 중에 하루 중에 얼마 정도는 인강을 통해서든 여기 다니고 있으면 열심히 배우면 되고 꼭 유전 잡으셔야 돼요. 이 학기 때 유전 때문에 음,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 물, 난 물리화학 생명을 다 강의를 해요. 물투, 화투, 생투도 강의 다 해. 누가 제일 어려워요? 그러면 생명의 유전이 제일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해. 에, 그게 왜요? 물리는 수학적 접근이 많아. 그래서 수학적 접근을 계속 시키다 보면 돌아가죠. 근데 화학은 어, 국어적 개념이 좀 강해서 국어적으로 계속 돌리면 돼. 생명의 유전은 수학적 개념과 아, 수학이라면 어떤 걸 얘기하면 확률과 통계를 얘기하는 거야. 확통과 국어적 개념이 들어가서 다 들어가야 돼. 그래서 뭔 말 뜻인지를 알아야 돼. 그런 다음에 확률로 풀어야 돼. 그러니까 수학적 관점, 국어, 어, 국어적 개념이 두 개 다 들어야지만 그게 풀려요.
그래서 생명이 제일 어렵습니다. 아무튼 생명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 지금 일 학기 당장 급한 건 사실인데 일 학기만 살다 죽을 거 아니고 이 학기 때도 생각하면 다른 건 안 해도 돼. 아, 역시 먼저 물리는 일 학기만 잘하면 돼. 역학만 딱 잡잖아. 왜냐면 역학이 일 학기 중간 기말이야. 그 다음에 이 학기 가면은 전기가 중간, 기, 파동이 기말. 어렵지 않아. 그 다음에 화학은 이걸 잡아놓으면, 이걸 잡아놓으면 사 단원은 이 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양적 관계, 그 중하반의 양적 관계거든. 양적 관계. 얘하고의 연장선상이야. 얘를 잡아놓으면 크게 문제가 없어. 생명은 애들이 안 하죠. 왜? 쉬우니까. 외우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따지면 생명과학 선생은 있을 수가 없지. 다 망했게. 음, 유전이야. 잊지 않도록 하시고, 지금 해놓, 해놓고 지금 혼자 공부하더라도 꼭 날 잡아서 유전만큼은 꼭 개념하고 기본 문제는 풀어놓는 훈련해야 이 학기 여름방학 됐을 때 복습으로 접근할 수 있어요. 자, 십일 번을 가보십시다. 십일 번. 십일 번을 보면 다음 제시된, 자, 별표 한번 쳐놓고요. 별표 치고 어렵다기보다 이건 낯설어서야. 근데 아, 저렇게 접근하면 되는구나 라는 것만 잡아주면 되고, 문제상에서 큰 순서, 큰 순서라고 되어져 있어요. 먼저 가, 가보십시다. A를 보자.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해, 여기 나중, 잠깐 나 좀 봐줘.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 일 강에서 탄수화물 하면서 뭐 에테인, 뭐, 뭐, 뭐 에탄올, 뭐 메탄올 뭐 이런 것만 화학식 되게 했었지. 이 문제 봐봐라. 한글로 암모니아라고 써져 있어. 이게, 이게 돌아버리는 거야. 화학식을 안 써줬어. 화학식을 알아야 분자량을 구할 거 아니야. 이렇게 됐으면 아, 얘가 암모니아는 엔에이치 쓰리예요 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되고, N이 십사고 수소가 일이니까 어떻게 돼? 십칠이 분자량이구나 라고 하는 거라고요. 안 되면 할 말 없음. 그냥 틀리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제 끝난 게 아니야. 일 몰 속의 수소 원자수, 일 몰에 있는 수소 원자의 개수. 원자니까 이 뭉퉁그려, 자, 그림 한번 그릴게. N이 있으면 이렇게 수소가 있는 게 한 분자죠. 근데 얘를 원자라고 했으니까 뭘 봐야 돼? 요거 각각 하나를 봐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얘가, 얘가, 얘가 일 몰일 때는 수소의 원자 수는 몇 몰이 돼야 돼? 그치. 세 배가 돼야지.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삼 몰이 답이 된 거야. 이제 니은번 B를 가보십시다. B를 가보면은 여기서 뭐 수소기체 사 그램 속의 수소 원자수. 자, 여기서 문제. 또 하나. 수소기체 사 그램 있는 수소의 원자수. 여기서 이제 이건 틀려도 괜찮아. 설명해 줄 테니까. 여기서 이제 뭐가 있냐면 example을 드릴게. 플러스 일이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그럼 우리 그 이거 그냥 일이라고 써도 되지 않나? 누가 뭐라 안 해. 하지만 얘를 일이라고 쓰면 틀린 거고 반드시 이거 써야 되지. 자, 여기서 보자. 수소, 수소가 있는데 이 수소 분자가 있어요. 걔는 그냥 수소라고 써도 되고요. 수소 기체라고 써도 다 똑같은 뜻이야. 하지만, 하지만 이 수소는, 원자는 이걸 써도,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이야. 하지만 얘는 이걸 원자일 때는 반드시 원자라고 써야 돼요. 마이너스 일은 반드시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야 되는 것처럼 원자라는 단어를 쓸 때는 반드시 원자라는 말을 써야 되는데, 이렇게 플러스 일은 그냥 일이라고 해도 되는 것처럼 수소 기체는 수소고 수소는 수소 분자를 수소라고 써요. 자, 이거를 그대로 갈게. D번을 보자. C를 냅두고 D를 갈게. 여기서 표준 상태에서 산소 기체, 산소 기체라는 말은 어휘 바꾼 거야. 산소 기체, 산소, 산소 분자 똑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십일 점 이 리터라고 되어 있고 산소, 산소 분자수. 이건 쉽죠? 영 점 오 몰인 건 인정하죠? 영 점 오 몰. 얘는 오투가 되는 거고, 얘는 뭐가 돼? 에이치 투라고 써야 되고, 얘는 H만 써야 되는 거고. 라고 했을 때 써보자. 수소기체가 에이치 투인 거지. 그러면 수소 하나는 일이잖아. 근데 에이치 투니까 얘 분자량은 얼마? 이인 거죠. 근데 얘가 사 그램이라고 돼 있어. 그럼 몇 몰인 거야? 이 몰인 거죠. 맞습니까? 맞아. 근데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어떤 상태로 에이치 투가 이쪽에다 쓰는 게 이 몰인 거잖아. 요걸 통해서 다시 말하면 M분의 W니까. 얘 W니까. 그러면 이 몰인 거 맞죠? 에이치 투였을 때 이 몰이야. 근데 이거의 원자니까 여기 안에 몇 개 들어있니? 두 개 들어있지. 이런 애가 두 세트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해야지. 미친. 이 해야지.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C를 가면 이런 게 약간 약간 익숙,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낯 이런, 이런 걸 계산해 본 적이 살면서 한 번도 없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 손에 안 익어서 음 자연스럽지가 못한 거야. 근데 몇 번 계속 반복하시면 충분히 익숙해지니까 이거 어 하고 스트레스 받지 마. 그 다음에 풀고 못 풀겠으면 별표 치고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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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계속 질문해. 그러니까 열 개 중에 아홉 개 질문해도 뭐라 안 해. 물론 내가 때리고 욕하겠지. 그래도 그냥 몇 대 맞으면 되고 욕 한 사발 먹으면 되지. 아, 실제 때리진 않아. 욕도 안 해. 하여튼 그런 마음으로 뭐 어쩔 건데 내가 모르니까 질문하지 이러면서 들이대야 돼요.
선생님 바쁘실까봐. 바쁘면 내가 바쁜 거지. 니네가 바쁘냐. 네, 이거에 왔으니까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수소, 어, 쓰자. 수소 원자 이 몰. 수소 원자 이 몰 이라는 말을 그림을 그리면 수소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결합하면 안 되고. 이런데 양이온이 될 때 이게 양이온. 자, 양이온이 된다? 아, 얘가 수소가 양이온이 되려면 하나의 전자를 이렇게 버리겠죠. 그런데 얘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있네. 아, 몇 몰이야? 얘는 두 몰을 이게 이 몰을 버리겠네요. 하면 되죠. 그러면 계산해보면 여기가 어떻게 돼? 여기가 결국엔 사 몰이 되어지니까 순서상 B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삼 몰이니까 A, 그 다음에 이 몰이고 여기 영 점 오니까 C, 그 다음에 D. 이게 답이 되겠죠. 이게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일 번에 있네요. 되었습니까? 자, 이제 끄고 틀려도 좋은, 항상 내가 몇 번씩 강조할 거야. 진짜 공부 잘하고 싶으면.